저 북방 어느 산과 또 태양사로서 저 남방 어느 나라 수많은 백성들 그 죄악 범한 민족 다 구원 얻으려 장미실 받은 우리 포도라 부른다. 주 은혜 받은 우리 큰 책임 있고서 주 예수 참된 구원 전하지 않으냐. 온 세상 모든 민족 다 구원 얻도록 온 몸과 재산 들여 이 복음 전하자. 사랑의 왕 예수 이 세상 오셔서 만백성 구속하니 창조 주시도다. 저 푸른 바람 따라 이 소식 퍼지고 저 바다 물결 따라 이 복음 전하자.
파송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사일구 혁명 육십 주년을 맞아 역사의 증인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예수의 수난에서 새 역사의 출발을 목격한 제자들처럼 이 역사의 증인들은 고난의 길을 걸으며 하나님의 뜻을 드러냈습니다. 우리 또한 정의와 평화를 향한 산소망을 안고 살아가면서 증인들에게 주어진 부활의 은총을 누리면서 살아갑시다. 축복 기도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배에 협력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하늘뜻 펴게 해주신 두 분과 정준재님 고맙습니다. 몇 가지 교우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예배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이것을 논의하기 위해서 오늘 오후 두 시에 당회가 온라인 회의를 갖습니다. 물리적 거리두기를 여전히 연장해야 한다는 그런 의견이 사회적으로 높고, 오늘 오후에 국무총리가 주재한 회의에서 결정을 한다고 하지요. 어, 아마 거리두기는 연장, 시한은 연장되겠지만 강도는 조금 더 순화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 대체적인 기대입니다. 저희들도 여기에 맞추어서 다음 주부터 어떻게 예배를 할 것인지 논의한 후에 주중에 교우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배가 진행되더라도 교회의 전체적인 생활은 예전처럼 바로 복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런 변화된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온라인 모임을 확대해 가는 것이 옳겠다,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배 전에 말씀드렸었던 역사와 해석, 이것도 굉장히 많은 것들이 계획되고 있는데요. 그것을 위해서도 온라인에서의 모임을 준비하고 있고, 또 우리가 매월 첫 주에 모이는 수요 영성기도회의 경우에 이번에 다가오는 게 오월 육일 수요일인데요. 다다음 주 그때도 온라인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시청만 하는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함께 참여하면서 서로 주고받는 건데요. 최근에 나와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 줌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던데 사용해 보니 교회에서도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교우들께서도 아마 이미 활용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그러지 않은 분들이 있으신 경우에 어, 핸드폰에도 설치가 가능하니 그것을 어, 설치해 두시고 활용법도 좀 숙지를 해 두신다면 앞으로 교회의 모임을 거기에서 가질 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것과는 달리 신앙 강좌를 모여서 하기가 어렵다고 판단되어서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교우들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동영상 제작은 일방적으로 강의한 것을 찍은 다음에 녹화된 것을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피드백을 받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받을 수 있는 방식을 좀 그 도입해 보겠고요. 어, 김균열 집사님께서 많이 도와주실 건데 그게 한 해 한 해 진행되면서 어떻게 발전해 나아가는지를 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지금 두 달 가까이 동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요. 사실 동영상 예배의 사각지대가 좀 있었습니다. 어, 아까 보니까 한 백여 분 이 아프리카 티비를 통해서 보고 계셨는데 특별히 장년층에 계신 우리 교우들께서는 한 열다섯 분 가까이 예배를 드리고 계시지 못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생각되어서 매주 주보와 향린 강단을 주초에 발송을 해드려서 오프라인으로 교회의 일정을 함께 따라오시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는 방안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장녀, 장남 회원이 아니시더라도 이렇게 주보와 향린 강단을 발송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교회로 연락 주시면 참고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볼 수 있는 날이 아마 가까워지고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또 한 주간 평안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